아, 이렇게. 아, 먼저 물을 바르고. 우와. 오. 신기하다. 아. 약간 이게 약간 뭉쳐지나 보다, 맞지? 신기하다. 약간 크레페 같기도 하고. 약간 뭉탱이 크레페 같기도 하고. 미미 한 개 사 먹어야 되나? 우리 요만큼 찍었는데. 어. 싫어. 싫어, 하기 싫어. 아, 반 가르고. 아, 숟가락으로 반을 갈랐네. 이모 안 한대. 이모 안 한대. 이모 안 한대. 이렇게 싸가지고.